예, 확률분포에 관한 동국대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확률 질량 함수라는 게 뭐냐면 일단 변수 x라는 것이 양이 존재하겠죠. 보통 질량은 물질의 양인데 이것의 양, 질량이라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물질의 양이 있다, 어떤 이거 변수 x라는 양이 존재한다면 그 양이란 말 대신에 하나 더 추가해서 어떤 물질의 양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죠. 이 변수가 그냥 변수가 아니라 확률 변수죠. 그래서 확률 변수 x에 대항하는 확률의 질량의 함수가 있다. 이렇게 되죠. 변수의 양을 대응한 함수죠. 그 함수 x를, 뭐 함수를 뭐하냐, p. 요거를 피아이라고 하자. 이런 식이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요거 조금 더 나아가면은, 이 확률 변수가 이렇게 x가 각각 엑스 원, 이렇게 엑스 투, 이런 식으로 엑스엔까지 나와 있고, 그 각각의 확률 p가 피 원, 피 투, 이렇게 피엔까지 나와 있다라고 할 때, 이때, 이때 요 말이 요 말이죠. 이 확률 질량 함수는 이렇다 이런 뜻이죠. 그때 기대값, 또 하나 더 나가서 기대값 평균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이엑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엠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보통 엑스 원, 피 원, 엑스 투, 피 투 부터 엑스엔, 피엔의 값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확률들의 합, 피 원, 피 투부터 피엔의 합은 일이라는 조건을 만족할 때, 이 조건 하에서, 어, 즉 이것들의 합을 기대값 또는 평균이라고 한다 이렇게 정의하고, 분산이라고 하는 거는 이 각각의 엑스아이 값에다 평균을 뺀 값을 제곱을 한 양들에다가 확률을 곱한 것들이죠. 이 확률을 곱한 것들 엑스엔 마이너스 엔의 제곱에다가 확률을 곱한 것들의 합, 이것을 분산으로 정의하고, 기존에 있었던 이 공식들을 그대로 저, 적용을 시켜서 나열해보면 이건 뭐와 똑같은 거냐면 엑스 원의 제곱 피 원, 엑스 투의 제곱 피 투, 엑스엔의 제곱 피엔이 되고, 여기에는 맨 마지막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요 엠제곱을 빼면 된다라는 새로운 공식이 나타나죠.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엑스 원, 피 원, 엑스 투, 피 투라는 말하고 이거의 차이점은 뭐냐면, 결국 그 말은 여기는 이 x 대신에 뭘 대입한 거와 똑같은 거냐면 이 엑스제곱을 대입한 거와 똑같은 거죠.
엠제곱은 이건 뭐와 똑같은 거고 이 x의 제곱과 같죠. 전체 제곱 같으니까 원래 이 정의는 아까 차의 제곱의 평, 확률값의 곱의 합인데 우리가 쓰이는 것들은 주로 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전체 제곱을 쓰게 되고, 그 다음에 한 발 더 나가다 보면, 한 발 더 나가다 보면 이 만약에 음, 변수가 x에서 에이엑스 더하기 b, 에이비를 상수라고 할 때 이렇게 변하게 되면 이 에이엑스 더하기 b, b는 에이엑스 더하기 b가 되며 에이비는 상수고 x만 변수일 때입니다. 마찬가지로 v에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요거랑은 좀 달리 a제곱 브이엑스로 정의가 된다. 이 과정은 몰라도 되고 이 결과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대값은 확률 변수와 확률의 곱의 합이고, 분산은 확률 변수와 평균의 차의 제곱의 확률값의 곱의 합인데, 이건 곧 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전체 제곱의 차와 똑같은 거고, 요걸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변수가 에이엑스 더하기 b로 바뀌었을 때 이에이엑스 더하기 b는 에이엑스 더하기 b로 대신 쓸 수가 있고, 브이에이엑스 더하기 b는 에이제곱 브이엑스로 대신 쓸 수가 있다 라는 것이 확률분포의 모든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확률분포의 논리에 관한 공식들은 이게 전부라고 보시면 되고, 하나하나 꼼꼼하게 자료를 보면서 암기하시면 됩니다. 금방 암기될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해서 동국대 문제를 풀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 px equal xi라고 하는 것, 그거로 이제 나열해 보면 하나씩 나열해 보면 이런 식이죠. 근데 기대값, 직접 기대값으로 가보죠. 직접 기대값으로 가보면, 그걸 시그마로 바꾸면 이런 식 아닙니까? 시그마로 바꿔보면 분모에 있는 이거는 뭐 우리가 뭐, 뭐 고려가 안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독립적인 거고, j equal 일에서 n까지 지엑스제이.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되냐면 i를 기준으로 가게 되면 시그마 i equal 일에서 n까지 xi p large x equal xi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게 기대값이 되겠죠. 아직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하나씩 나열해 보죠. 나열을 하는데 거기 무슨 단서가 붙어 있냐면 델타 x가 n분의 일이고 거기 xi가 i 곱하기 델타 x, 즉 n분의 일이니까 그게 중요한 단서죠.
요걸 가지고 이제 나열해서 풀어가도록 해봅시다. 나열을 해봐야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근데 기왕 할 거 그냥 limit까지 붙여서 가보죠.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엑스까지 붙여서 가보죠. 가보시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아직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으니까 요걸 하나하나 대입해서 보시면 지엑스가 어차피 이의 마이너스 에이엑스 승이니까 엑스원, 엑스원이라고 하는 건 일 곱하기 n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의 마이너스 a의 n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 엑스투라고 하는 건 이의 마이너스 a의 n분의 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마지막에 뭐가 되냐면 이의 마이너스 a의 n분의 n 이렇게 되는 게 바로 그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것들을 나열해 보면 이건 n분의 일 곱하기 엑스원은 n분의 일이니까요. 이의 마이너스 a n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 n분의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a의 n분의 이가 되죠. 이의 마이너스 a의 a n분의 n 곱하기죠. n분의 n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a의 n분의 n 이게 되는 거고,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거기 보면은 어, 제시문 나번을 보면 정적분의 정의가 있으니까 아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n분의 k와 n분의 일이 있는 정적분이죠. 그러니까 무한 등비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꾸는 거죠. 무한급수를. 그래서 이건 상황은 뭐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제 필요한 건 n분의 k와 n분의 일 필요하니까 위에 아래 가까이 똑같이 n분의 일을 집어넣고 이걸 시그마, 내가 아는 표현이 시그마로 k가 일에서 n까지로 바꿔주면 여기는 이의 뭐가 이의 마이너스 n분의 k가 되고 그럴듯하죠. 얘네가 본 모습과 꽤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시그마 k equal 일에서 n까지 여긴 k 곱하기 이의 n분의 k 곱하기죠. n분의 일, n분의 이렇게 나오니까 n분의 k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a의 n분의 k가 되기 때문에, 즉 내가 n분의 k를 델타 x, 아, 델타 x를 n분의 일이라고 하고 엑스케이를 n분의 k라고 정의하면 이제 정적분의 정의를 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각각 수렴하게 되면 limit를 위아래 따로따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아는 이 결론은 결국 뭐냐면 영에서 일까지 이의 마이너스 ax dx 분의 영에서 일까지 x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ax dx가 된다라는 결론을 얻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이걸 구하는 것이로구나 라는 사실을 알았죠. 이제부터는 이제 계산만 남았습니다. 근데 브이엑스라고 하는 건 차, 차, 이제 차, 브이엑스라고 하는 건 아까 어, 또, 또 한번 나열해 봤는데 아까 브이엑스가 뭐였냐면 브이엑스가 뭐였냐면 이엑스 제곱에서 이엑스 전체의 제곱을 뺀 건데, 역시 여기다 limit를 붙일 때 따로따로 수렴하게 되면 이건 limit 따로따로 붙을 수가 있는 거니까 단지 여기서 뭐만 바꾸면 돼요. 단지 이 x, 이게 x제곱이 되면 여기만 다 제곱으로 바뀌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 아까 좀 이따가 이제 다시 구할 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나는 이 x제곱만 대신 구하면 상황이 끝나는 거니까 이거는 뭐가 됩니까? 똑같이 영에서 일까지 e의 마이너스 ax dx 분의 영에서 일까지 x제곱에 e의 마이너스 ax dx 이걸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걸 구하고 이걸 따로따로 구해서 이제 제곱해서 빼는 과정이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씩 차근차근 구해보죠. 구해보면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 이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의 이엑스가 되는 거고요. 요게 이엑스 제곱이 되는 거니까 요거 기억하고 어, 마무리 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계산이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해보죠. 영에서 일까지 e의 마이너스 ax dx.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a분의 일에 e의 마이너스 ax 영에서 일까지가 되므로 따라서 이제 어, 영은 a분의 일에 일 빼기 e의 마이너스 a승이 되겠죠? 이렇게 나옵니다. 요 위에 거 계산하시면 영에서 일까지 e의 x 곱하기 e의 마이너스 ax 곱하기 x dx가 되는데 이건 아마 부분적분을 해야죠. 영에서 일까지 마이너스 a분의 일에 e의 마이너스 x를 미분한 거 곱하기 x dx가 되고 정리하게 되면 마이너스 a분의 일에 e의 마이너스 ax 곱하기 x 영에서 일까지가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영에서 일까지 어, a분의 일을 밖으로 빼면 되겠네요. a분의 일을 밖으로 빼서 영에서 일까지 e의 마이너스 ax에 이제 그 미분한 거 dx가 되는데 위에서 계산한 거죠. 그걸 그대로 대입하면 되고 영을 대입하면 영이고 일을 대입하면 이제 마이너스 a분의 일에 e의 마이너스 a승이 되고요. 그 다음 요건 계산한 요 결과를 그대로 대입하면 a분의 일 하나 더 있으니까 a제곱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a가 아, 되겠죠. 그럼 먼저 요것부터 계산하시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x부터 계산하시면 이것 분의 요거, 요걸 나누면 되죠. 그대로 이렇게 나누, 요거 나누면 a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
아, 그렇죠. 이거 이제 a제곱이 있으니까 이거 나누게 되면 a분의 일은 사라지고 마이너스가 붙어서 마이너스 결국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a분의 이의 마이너스 a로 이렇게 limit 이엑스가 결정이 나는 거죠. 그래서 하나는 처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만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영에서 일까지, 일까지. 여기는 x제곱에 이의 마이너스 에이엑스 디엑스가 되게 되면 마찬가지로 부분적분을 하면 되죠. 부분적분을 하게 되면 여기 영에서 일까지 어, 마이너스 a가 똑같죠, 아까? 요렇게 하나 처리하고 요거 나누는 거 기억하시고요. 한 다음에 요거 이제 정리하시면 여기 어떻게 되냐면 어, 마이너스 a분의 일에 이의 마이너스 에이엑스 곱하기 x제곱 영에서 일까지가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a분의 일에 영에서 일까지 이엑스가 곱해진 거죠. 그러니까 여기 a분의 이를 이렇게 놓고요. 이엑스 어, 요거 밖으로 뺀 거죠. 그 다음에 이의 마이너스 에이엑스 요거 미분한 이엑스, 그래서 여기다 x 곱하면 이제 여기도 어때요? 아까 구한 그 계산값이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 일을 대입하면 이게 또 뭐가 되고요? 여기 마이너스 a분의 일에 이의 마이너스 a는 그대로가 되고, 요건 뭐가 됩니까? 이제 영에서 일까지 요 계산한 거, 여기 있죠, 여기 계산한 거에다가 a분의 일을 곱하면 되죠. a분의 일 곱하니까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a제곱분의 이에다가 이제 이에 어, 요거 요거 그대로 한 번, 한 번 더 갑시다. 요거 이제 a분의 일을 곱해서 저걸 집어넣죠. 저걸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이의 마이너스 a 더하기 이제 a제곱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a 이걸 곱하는 게 바로 뭐가 됩니까? 이제 영에서 일까지 이거죠. 그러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엑스제곱 이라고 하는 거는 전체에서 뭡니까? 아까 구했던 이걸 전체로 다 나눠야죠. 나누게 되면, 나누게 되면 우리 나누게 되면 이제 요거 나누게 되면 계산식이 나타나게 될 텐데, 첫 번째로 여기 나누게 되면 여기가 여기가 바로 어떻게 바로 어떻게 되고 a제곱분의 이가 남죠. 그래서 a제곱분의 이에 하나 남겠고, 요거 가만 눈여겨보시면 요거 a제곱분의 이 빼기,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에 a분의 일 더하기 a제곱분의 이에다가 저 그대로 나누면, 여기 나누면 이제 a분의 하나 나왔으니까 일 더하기 a분의 이가 되겠지.
이렇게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a승분의 마이너스 a승으로 되는 겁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가지고 계산해서 마지막으로 마무리하시면 되죠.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브이엑스는 똑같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엑스 제곱 빼기 limit 수렴하면 각각의 수렴하면 따로따로 쓸 수 있는 거니까요. 이렇게 요걸 적용하는 거죠. 그럼 이제 적용하게 되면 결과는, 결과는 이제 이건 a제곱분의 일에 일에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a 제곱분의 이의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옵니다. 마지막 결과를 계산이 근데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지만 상황이 이제 그 어쨌든 일단 여기서 너무 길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